이제는 원생동물입니다. 원생동물. 원생생물 중에 이제 원생동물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그게 바로 병원체로서의 기능을 한다라는 거죠. 원생동물은 주로 이제 열대 지방에 곤충을 매개체로 해가지고 나타나요. 곤충이 매개체로 해가지고 질병이 나타납니다. 열대 지방에서 어디서? 주로 이제 열대 지방. 뭐 텍스트로 이렇게 잘 나와 있는데 그걸 조금 그림으로 한번 표현해 보면 모기라고 하는 곤충이 매개가 되어가지고 질병을 일으키는 게 있는데 말라리아 원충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이게 이제 원생 동물이에요. 말라리아 원충이 모기 몸 안에 들어가가지고 모기가 이제 물겠죠? 물게 되면은 뭐가 일어납니까? 말라리아라고 하는 질병이 일어나요. 말라리아. 말라리아. 고열이 나타나고요. 그런 질병인데 여기 이제 모기를 매개체로 하고요. 또 하나 더 여러분들 그려드리면 체체파리라고 하는 게 있어요. 체체파리. 이러한 파리를 매개체로 해가지고 굉장히 좀 어려운 그 글씨가 하나 있죠. 뭐냐면 여기 글씨가 빠졌네요. 트리파노소마. 트리파노소마라고 하는 원생동물이 있어요. 이것이 체체파리를 매개체로 해가지고 어떤 질병을 일으키느냐? 수면병. 예. 이제 질병이 처음 시작했을 때는 뭐 열이라든지 붉은 반점이 나타나는데 이게 말기 되면 기면, 거의 이제 의식이 없는 상태, 수면 상태, 예, 이러한 자극에 대한 반응을 안 하는 상태로 돼가지고 결국은 죽음에 이르는 그런 무서운 병인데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이런 것들이 이제 원생 동물인데 이런 것들이 이러한 곤충들을 매개체로 해가지고 이러한 질병들을 유발한다 라고만 보시면 됩니다. 그 밖에 뭐 다른 것들, 제일 원생동물의 첫 번째 줄에 있는 단세포 진핵생물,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굳이 분류시켜서 외우시지 않으셔도 됩니다. 요 정도만 좀 간단하게 보시고 여러분들이 넘어가시면 되는데, 얘의 말라리아 나와 있죠? 말라리아는 여러분들 어때요? 우리 이제 몸에 들어가지고 적혈구를 파괴시킵니다. 거기 나와 있죠? 적혈구를 파괴할 때 독소를 방출한다. 뭐 이런 정도 한 번만 정도 읽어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로 우리 이제 균계. 균계 중에서 이제 곰팡이. 곰팡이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곰팡이는 원생동물과 좀 비교해 본다면 뭐 다세포라고 되어 있는데 이것도 여러분들 뭐 구분 그렇게 하실 필요는 없고요. 우리가 지금 분류 배우는 게 아니니까 병원체 배우고 있으니까. 여기서 여러분들 질병의 예만 좀 보시면 대표적으로 이제 곰팡이 하면 여러분들 무좀균, 곰팡이의 일종인 무좀균에 의한 무좀, 예, 이런 거 정도만 여러분이 하나 정도 살펴보시면 되겠네요. 나머지 뭐 거기 뭐 질병 유발 방식 같은 것들도 여러분들이 구체적으로 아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뭐 피부가 벗겨져서 물집 생기고 뭐 가렵다 이런 것들이 이제 무좀의 이제 증상들이죠. 자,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원생동물과 균계의 곰팡이는 좀 간단하게 지금 선생님이 판서한 내용 정도로 간단하게 좀 짚고 넘어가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나와 있는 내용 프라이온, 요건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프라이온 좀 특이합니다. 프라이온. 요 프라이온이라고 하는 것이 요번 교육과정에 넘어왔는데 요거 좀 특이해요. 얘는요, 그냥 단백질, 감염성 단백질 입자예요. 감염성 단백질 입자. 핵산이 없어요. 이런 것들은 잘 알아두셔야 돼요. 핵산이 없는 그냥 감염성 단백질 입자라는 거. 이런 거 좀 밑줄 치시고 여러분들이 좀 확인을 해주시고요. 이게 원래는 정상이었죠. 정상 프라이온이었는데 이 정상 프라이온은 우리 이제 거기 오른쪽에 나와 있지만 건강한 포유류의 신경세포에 중요한 기능을 하는데요. 특히 이제 뇌세포의 활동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으로 존재한다라는 거죠. 근데 이제 어떤 이유, 그 이유가 어떤 건지 모르겠는데 어떤 이유에서 이것이 이제 변형 프라이온이 된다는 얘기예요. 구조가 바뀐다는 얘기입니다. 예, 변형 프라이온으로 단백질이니까 이제 구조가 입체 구조가 있겠죠. 이 구조가 바뀝니다. 어떤 이유인지는 아직 몰라요. 우리가 밝히지 못했어요. 이거에서 변형 프라이온이 되면 이것이 이제 뇌세포에 구멍을 뻥뻥뻥 뚫어요. 그래서 거긴 뭐 구체적으로 나와 있지 않지만 거기 신경 조직의 다량 축적, 신경세포 파괴라고 그랬죠. 결국 신경계 퇴행성 질환을 일으켜요. 신경계 퇴행성 질환. 신경계 퇴행성 질환을 일으킨다는 거죠. 신경계 퇴행성 질환을 일으켜요. 자, 근데 이러한 변형 프라이온이 이러한 문제를 일으키는데 보통 이러한 질병이요, 잠복기가 길어서요, 나타나는데 굉장히 오래 걸려요. 그리고 일반적인 소독 방법이라고 하는 멸균 방법이라고 하는 뭐 고열, 삶는다거나 끓인다, 이런 것들이 소용이 없어요. 이런 것들이 소용이 없다. 이런 걸 처리하더라도 변형 프라이온이 제거되지 않습니다. 그게 이제 큰 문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어떤 것들에 감염이 됐느냐에 따라서 이름이 달라집니다. 거기 밑줄 좀 치세요. 거기 질병의 예 나와 있죠? 5번 프라이온의 질병의 예에 양이라든지 염소에 감염됐을 때는 이걸 우리가 스크래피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소 많이 들어보셨죠? 광우병.
이렇게 부르고요. 그 다음에 사람. 이름이 길죠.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크로이츠. 앞자만 쓸게요. 크로이츠 야콥병. 예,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어디에 이제 이러한 변형 프라이온이 병을 일으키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이름이 좀 달라진다는 것도 여러분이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자, 프라이온은 조금 제가 좀 강조해서 말씀드렸는데, 그래서 아래에 있는 그림도 나와 있습니다. 요 그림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 학교 선생님들이 교과서 있으면 설명하실 것 같고요. 없으면 그냥 뭐 프라이온 설명을 안 하고 넘어간 학교도 있을 텐데, 요 내용을 좀 여러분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정상 프라이온 단백질이 있어요. 정상 프라이온 단백질. 그 다음에 여기는 지금 구조가 바뀌었죠? 구조가 바뀐 변형 프라이온 단백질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됐을 때 변형 프라이온이 정상 프라이온을요, 접촉을 통해서 정상마저도 변형 프라이온으로 바뀌게 만들어버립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제 변형 프라이온이 점점 점 많아지겠죠? 그럼 이제 그것에 대한 병원성이 나타나게 될 텐데, 그래서 이러한 변형 프라이온 같은 것들이 어때요? 지속적인 변형 프라이온 단백질들을 형성하게 된다라는 거죠. 이러한 순서로 여러분들이 변형 프라이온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아시면 되겠고, 이 프라이온이라고 하는 것은 세균, 바이러스보다 크기가 작아요. 세균보다 작은 게 바이러스고요. 바이러스보다 작은 게 프라이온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이런 식으로 가장 크기도 작은 것이다. 자, 여기 변형 프라이온이라고 해가지고 쭉 써놔 있는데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정상 프라이온과 접촉에 의해 변형 프라이온의 수가 증가하게 된다. 그래서 신경세포의 신경조직에 다량 축적되고 결국 신경세포를 파괴하여 신경계 퇴행성 질환을 유발하게 된다. 이런 얘기예요. 아시겠죠? 자, 거기 보시면 뭐 스펀지 모양의 구멍 뚫린 뇌다. 그래서 결국은 사망에 이르게 되는 그런 무서운 질병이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걸 뭐 막는 방법은 뭘까요? 거기 보시면은 그 감염된 동물을 우리가 먹지 않는 방법밖에 없겠죠. 그러한 감염된 동물로부터 나오는 음식물로부터 이제 되기 때문에 특별한 치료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변형된 프라이온을 포함한 음식을 먹지 않는 것이 유일한 방법이다. 치료법이 없다라는 거, 그런 것들 한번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